엠카 오늘 오 일 뉴욕 팬 사로잡은 KCON 이천십팔 NY 콘서트 공개. 세계 문화의 도시 뉴욕을 뜨겁게 달군 KCON 이천십팔 엔와이의 콘서트 현장이 오늘 넷 엠카운트다운에서 공개된다. 현지 시간으로 지난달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미국 뉴욕 프루덴셜 센터에서 개최된 KCON 이천십팔 엔와이에는 이틀간 총 오만 삼천 명의 관객이 방문해 K컬처를 만끽했다. 이엑스아이디, 프로미스나인, 골든차일드, 헤이즈, 엔시티 백이십칠, 펜타곤, 레드벨벳, 스트레이키즈, 슈퍼주니어, 워너원 등 십 팀의 막강한 라인업이 컨벤션과 콘서트를 통해 뉴욕 팬들과 함께 했다. 오늘 방송에서는 십 팀의 아티스트가 펼친 콘서트의 생생한 현장을 확인할 수 있다. 객석을 가득 채운 관객의 열기와 아티스트들의 열정이 전해질 예정. 프로미스나인, 골든차일드, 스트레이키즈 등 주목받는 신예들의 풋풋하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와 감성적인 보컬로 뉴욕의 밤을 물들인 헤이즈, 눈 뗄 수 없는 퍼포먼스와 카리스마로 환호를 이끌어낸 이엑스아이디, 엔시티 백이십칠, 펜타곤, 레드벨벳의 무대가 펼쳐진다. 완전체부터 유닛 무대까지 다양하게 선보인 워너원과 노련한 무대 매너로 객석을 압도한 슈퍼주니어의 화려한 공연도 놓칠 수 없는 포인트다. 뉴욕을 상징하는 세 가지 키워드, love, passion, darkness를 콘셉트로 한 스페셜 스테이지도 기대를 모은다. 펜타곤, 스트레이키즈, 이엑스아이디 예리와 엔시티 백이십칠 마크, 대웅, 재현이 펼칠 강렬한 퍼포먼스와 슈퍼주니어, 예성, 레드벨벳 슬기, 골든차일드 주찬, 프로미스나인 지원의 달콤한 하모니를 만날 수 있다. KCON 이천십팔 엔와이의 콘서트 무대와 이번 주 일 위 발표를 담은 엠카운트다운은 오늘 저녁 여섯 시 넷과 온스타일에서 공동 방송된다.